말의 법칙은 우리 일상에서 자주 발견되는 원칙 중 하나이다. 이 법칙은 우리의 말과 언행이 우리 주변에 미치는 영향을 강조한다. 말은 씨앗과 같아서 심은 대로 거두게 된다. 말은 에너지와 같아서 주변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친다. 말은 부메랑과 같아서 자신에게 돌아온다. 말은 포장과 같아서 표현 방법에 따라 효과가 달라진다. 말은 때로는 침묵보다 못할 수 있다. 말은 우리의 생각을 나타내는 수단이자 상대방과 소통하는 방법이다. 하지만 종종 우리는 말을 가볍게 다루곤 한다. 말 한마디가 상대방에게 상처 주거나 힘들게 할 수도 있다. 따라서 말의 법칙은 우리에게 상대방을 존중하고 배려하는 마음가짐을 갖도록 도와준다. 상대방을 이해하고 공감하는 태도를 갖는 것이 말의 법칙을 따르는 첫걸음이다. 이를 통해 우리는 서로를 존중하며 좋은 대화와 관계를 유지할 수 있다. 결국 말의 법칙은 우리가 더 나은 사람으로 성장하고 세상을 따뜻한 곳으로 만들기 위한 기초가 된다. 함께 말의 힘을 인식하고 존중하는 관계를 만들어 나갑시다.